오늘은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감사 제조 성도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추수감사절로 지킵니다. 오늘 감사 제조 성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예, 감사 제조라는 그 성도라는 말은 감사를 만들어내는 성도다, 뭐 그런 뜻이겠습니다. 성도는 범사에 감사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그 적극적 사고방식이라는 책을 쓴 그 노만 빈센트 필 박사가 한 번은 기차를 타고 여행을 할 때 맞은편 좌석에 어느 부부가 앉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부인은 앉자마자 불평을 시작합니다. 좌석이 불편하다느니, 시트가 지저분하고 청소도 제대로 안 됐다느니, 승무원도 불친절하다느니 계속 불평을 합니다. 불평을 듣고 있던 남편이 필 박사에게 인사를 청했습니다. 저는 변호사입니다. 그리고 제 아내는 제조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필 박사가 물었습니다. 부인께서 무엇을 제조하십니까? 그러자 남편이 웃으면서 대답을 합니다. 아내는 불평을 제조하는 제조업자입니다. <laughs> 그렇게 말하더랍니다. 세상에는 불평을 만들어내는 사람이 있고 감사를 만들어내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느 교회에 할렐루야를 잘하는 할렐루야 할머니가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그 교회에 아주 귀한 목사님이 오셔서 설교를 하게 돼 있어가지고 이 할머니가 막 시도 때도 없이 할렐루야 막 그럴까봐 강단 옆방에다 이렇게 불러다 놓고 그냥 지리부도를 이렇게 주면서 이거나 보고 좀 계시라고 그랬어요. 아, 그랬는데 한참 설교하는 도중에 어, 옆방에서 막 큰 소리로 할렐루야 할렐루야 막 야단 난 거예요. <laughs> 그게 무엇이 그렇게 은혜랑 되나 하고 가서 물어봤더니 왜 할렐루야를 외쳤느냐 했더니 이렇게 말한 거예요. 아, 이 지도를 보라고. 이 지도에 푸른색 깊은 바다 표시를 보세요. 하나님이 이 모든 죄를 이 깊은 바다에 던지셨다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너무 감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할렐루야 외쳤지요. 아, 이렇게 말하더라는 것입니다. 그 할머니는 이것도 감사 저것도 감사 그렇게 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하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인 것입니다. 헬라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행복은 감사하는 사람의 것이다, 그렇게 말했고요. 인도의 시성 타고르는 감사의 분량이 행복의 분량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감사한 만큼 행복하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행복해서 감사하는 게 아니라 감사하면 행복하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신앙생활에 범사에 감사를 제조해야 되는 것입니다. 무슨 일이 잘 될 때만 감사하는 게 아니라 역경 중에도 환난 중에도 감사를 우리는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아이삭 윌튼이라는 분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 두 곳이 있는데 하나는 천국이요 하나는 감사하는 마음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불평 불만이 있는 곳에는 악한 영이 역사하고요, 감사가 넘치는 곳에는 성령이 역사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럼 오늘은 범사에 감사를 제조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이걸 알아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감사를 제조하는 사람은 있는 것을 족하게 여기는 자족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 독일 재무장관이 지냈던 마티 바덴이라는 정치가가 그가 젊은 시절에 매우 가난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젊은 시절에 여행을 한번 떠났는데 어느 여관에서 하룻밤을 묵게 됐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일어보니, 일어나 보니까 신발이 없어진 거예요. 구두가 없어졌어요. 밤에 도둑이 훔쳐간 겁니다. 근데 마침 그날이 주일날이에요. 그러니까 여관 주인이 창고에서 헌 신발을 하나 가져가서 빌려주면서 같이 교회 가자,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 잃어버린 신발 때문에 이제 투덜투덜거리면서 교회를 갔는데, 아, 교회 앞에 가니까 어떤 사람이 아유 자기 그 빌려 신은 신발을 그 낡고 헌 신발을 막 뚫어지게 쳐다보는 거예요. 아주 부러운 듯이. 어, 그래서 그 사람 이렇게 보니까 그 사람은 다리가 없어요. 그래서 바덴이 거기서 깨달았어요. 아, 나는 신발을 잃어버렸다고 불평하고 원망했는데, 아, 저 사람은 두 발이 없구나. 여기서 그 사람이 큰 깨달음이 왔어요. 그게 그 후부터는 바덴이가 불평하지 않고 내가 있는 것으로 족하자, 항상 자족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지고 그가 나중에 독일의 재무장관까지 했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 앞에 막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좀 쌀 항아리에다 쌀 좀 채워주세요. 어, 또 과일 상자에다 과일 좀 세워주세요. 고기 상자에다 고기 좀 채워주세요. 아이, 막 이렇게 막 기도를 그냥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그렇게 쫄라대니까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렇게 쌀통아리 가면 쌀이 막 저절로 막 생기면서, 어? 쌀이 생기니까 막 그 쌀을 막 담으면서 아, 신이 난 거예요. 근데 한참 쌀을 담다 보니까 어, 쌀 항아리는 커지는데 과일 상자가 그대로예요. 과일 상자한테 가니까 그때도 또 과일이 막 생기면서 상자가 커지는 거예요. 어, 근데 고기 상자가 작어. 그래 또 거기를 가니까 고기가 막 생기면서 그 고기 상자가 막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또 고기 상자에 고기를 꺼내다 보니까 또 이번에는 아니, 쌀 광주리가 또 적어. 또 쌀을 가서 또 가는 거예요. 쌀을 하다 보니까 과일 상자가 적어 보여. 또 과일로 가는 거예요. 과일로 가니까 고기 상자가 적어 보여. 아, 이렇게 자꾸 돌아니까 이 사람이 왔다 갔다 그걸 하면서 죽는 날이 다가온 거예요. 그렇게 하다가. 그래서 그제서야 그가 깨달았어요. 자기가 개결스럽게 거지처럼 살아왔다. 이걸 깨달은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 항의했어요. 아, 어찌 이렇게 거지처럼 살게 하셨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대답을 하신 거예요. 야, 그건 내 탓이야, 네 탓이다. 꽉 차지 않았어도 족할 줄 알았더라면 그렇게 살지 않았을 거 아니냐. 그렇게 말하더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도 만족할 줄 모르는 사람은 가난한 사람에 불과하다. 그것입니다. 인간의 가진 욕심 항아리는 그 밑에 뚫려 있다는 거예요. 채울 수가 없어요. 그 옛말에 천석군은 천가지 걱정, 만석군은 만가지 걱정 있다. 이 말이 있어요. 많이 가진 사람은 많이 가진 대로 건심, 건, 걱정, 근심이 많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진 것을 자족하며 감사하며 사는 것이 행복하다 이것입니다. 두 번째로 범사에 감사를 제조하는 사람은 밝고 긍정적인 사람이 감사를 만드는 거예요. 밝고 긍정적인 사람은 늘 감사합니다. 감사가 나와요. 그러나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은 감사가 안 나와요. 불평이 나와요. 검은색 안경을 끼고 보면은 사물이 다 검게 보여요. 매사에 부정적으로 보면 모든 것이 부정적으로 다 보입니다. 부정적인 사람은 사람을 볼 때 똑똑한 사람은 아유 잘난 체 하는 사람으로 보인다는 거예요. 얌전한 사람은 아유, 소극적인 사람으로 보이고, 활력 있는 사람은 아, 까부는 사람으로 보이고, 잘 웃는 사람은 실없는 사람으로 보인다는 거예요. 하. 그 도끼를 잃어버린 어느 농부가 이웃집 청년을 의심한 거예요. 아, 의심하다 보니까 아, 그 청년이 도둑처럼 걷는 거예요. 또 도둑처럼 말하는 거예요. 도둑처럼 행동하는 거예요. 미소 짓는 것도 도둑 같았고 머리를 쓸어넘기는 것도 도둑 같았어요. 청년이 상점에 가는 모습도 도둑 같고 신문을 보는 모습도 신발을 꺾고 신고 가는 모습도 다 도둑처럼 보인 거예요. 근데 그 농부가 자기 밭 이렇게 가다가 그 도끼를 찾았어요. 잃어버린 도끼가 거기 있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그가 이웃집 청년을 볼 때 청년은 다른 청년과 똑같이 걷고 똑같이 말하고 똑같이 행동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부정적인 것을 보면 그렇고 그런 겁니다.
긍정적으로 살아야 돼요. 어느 가정에 두 아들이 있었는데 큰아들은 짚신을 팔고 작은 아들은 우산을 파는 거예요. 그 부모는 날씨가 맑으면 아우 작은 아들 우산 안 팔리네 아이고 하고 걱정하고, 비가 오면 아유 큰아들 짚신 못 파네 아유 걱정인 거예요. 그러니까 맨날 비가 오면 걱정, 날이 맑아도 걱정, 아주 울상이에요. 그러니까 이웃집 살던 분이 아주 이걸 보고 기가 막혀서 안타까워하는 말이, 아유 쇼, 비 오는 날은 우산 팔게 돼서 좋지 않아. 또 날씨 맑으면 짚신 잘 팔게 돼서 좋잖아요. 그러니까 비 오는 날은 우산 잘 파니까 좋다. 맑은 날은 짚신 잘 팔아 좋다. 맨날 좋은 일만 있는데 뭘 그렇게 걱정하냐. 그랬더니 그 사람이 아 그렇구나. 그러고서 반대로 생각을 하면서 긍정적으로 감사한 생활을 했다는 것입니다.
아멘.
긍정적인 생활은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거예요. 그 어떤 회사에서 입사 시험을 보는데 사장이 종이 한 장을 다 갖고 와서 그 수험생에게 묻는 거예요. 여기에 무엇이 보이는가? 아, 검은 점이 보입니다. 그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 예, 그 흰 백지에 검은 점이 하나 있으니까 유난히 눈에 띄면서 아유 아쉽습니다. 좋지 않습니다. 아, 이게 몇 사람을 같이 질문해도 모두가 비슷한 대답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한 수험생은 다른 거예요. 아, 저는 흰 종이가 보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소리가 검은 점보다는 더 넓은 흰 종이가 유난히 보입니다. 나는 이 회사에 들어오면 이 회사의 단점보다는 무궁무진한 잠재력을 개발하여 많은 일을 할 생각이므로 그런 작은 점 따위는 보이지 않습니다. 이 말을 들은 사장은 아, 과연 그렇군 하면서 그를 합격시켰대요. 그 옛날에 말이죠. 어느 동양의 임금이 자다가 꿈을 꿨어요. 근데 그 꿈이 아, 자기 이빨이 하나하나 다 빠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아, 꿈이 이랬으니까 해몽자를 좀 불러와라. 그러니까 그날에 제일 유명한 해몽자를 불러왔어요. 자, 이 꿈이 이런데 뭐냐? 그러니까 그 해몽자 꿈을 해몽을 하는 거예요. 임금님의 친척들이 다 한 사람 한 사람 다 죽습니다. 그러고 맨 나중에는 임금님만 남습니다. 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기분이 언짢은 거예요, 임금이. 그러니까 예이놈 저기 감옥에 가두라고. 그러고서 다른 해몽자를 구해오라고. 그 다른 해몽자를 또 구해왔더니 그 해몽자한테 그 얘기를 해주니까 그분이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임금님께서는 집안의 모든 친척들보다 가장 장수를 해서 오래 산다는 꿈입니다. 아, 그러니까 왕이 대단히 기뻐하면서 아, 그 해몽자에게 상을 줘라. 똑같은 말 아닙니까?
첫 번째 사람은 똑같은 말이에요. 다 죽고 당신 남는다. 두 번째 사람은 다 사는데 당신 제로로 산다. 뭐가 틀려요? 똑같잖아요. 근데 틀린 게 하나 있죠? 첫 번째 사람은 부정적으로 말했죠.
음.
두 번째 사람은 긍정적으로 말했잖아요.
긍정.
그거 차이예요. 똑같은 말이에요. 그런데도 운명이 바뀌는 거예요.
음.
여러분, 이왕이면 긍정적으로 살아야 되겠죠?
아멘.
긍정적인 사람은 늘 이렇게 좋은 일이 생기고 감사한 일이 생깁니다.
아멘.
그러나 부정적인 사람은 자꾸 불평거리만 생기고 그렇게 변하는 거예요. 세 번째로 감사를 제조하는 사람은 겸손한 사람이다 하는 것입니다.
주여.
교만함은 감사도 없고 축복도 없어요. 그러나 겸손하면 범사에 감사할 수 있고 축복을 받습니다. 그 진돗개와 그 잡종개가 한 집에 살고 있었어요. 근데 진돗개는 늘 입만 열면 이렇게 얘기하는 게요. 아, 우리 주는 나를 먹여주고 보호해주고 날 쓰다듬어주고 안아주고, 아, 우리 주인은 아마 하나님일 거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잡종개도 입만 벌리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 주인은 내가 먹을 거 주고 나를 보호해주고 쓰다듬어주고 안아주고 아마 나는 하나님일 거야. <laughs> 아, 이게 진돗개는 주인을 높이고서 감사했지만 잡종개는 감사 대신에 자기를 높인 거예요. 음. 여러분, 겸손과 감사가 여기에 다른 겁니다. 차이점이에요. 감사는 그것은 겸손한 사람은 감사하지만 교만한 사람은 자기를 높이는 거예요. 그 한 독실한 기독교인 농부가 하루는 늘 무신론을 주장하는 어떤 지식인을 식사에 초대했어요. 식사를 하기 전에 농부는 아, 우리 기도합시다. 아, 이러니까 그 지식인이 아, 그까지 그 십팔 세기 인간들이 낡은 유물 가지고 왜 지금 와서 하냐. 그거 내버립시다. 그렇게 응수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농수가 할 수 없이 혼자 기도를 했어요. 그러고서 이제 기도한 다음에 우리 집에도 당신 같은 친구가, 식구가 하나 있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지식인이 어, 그거 참 다행이군요. 내 동료가 있어 기쁩니다. 그가 누군가요? 대학에 다니는 자제분인가요? 하고 묻자 농부가 아니요. 우리 집 돼지들이에요. <laughs> 돼지는 아무리 먹어도 기도할 줄 모르지요. 그렇게 말하더라는 겁니다. 네 번째로 감사를 제조하는 사람은 믿음의 눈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 일본의 국민학교 사 학년 때 그 이질이라는 질병 때문에 뇌성마비에 걸린 그 그래서 전신마비가 된 사람이 있었어요. 그 우찌무라 간조라는 사람인데요. 근데 그 사람에게는 어머니가 한 분 계셨어요.
어머니가 한 분밖에 없었어요. 아버지가 없었어요. 근데 어머니가 아침이면 성경책을 펴서 그 머리맡에 이렇게 펴두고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받쳐두는 거예요. 성경 보라고. 그리고 직장에 가면 직장에 돌아오기까지 그 장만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몸이 안 움직이니까. 하루 종일 그 장만 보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을 읽어가는데 거기서 바울이 하나님 앞에 내 몸에 좀 가시 좀 제거해달라 막 이렇게 구했으나 하나님 뭐라고 하냐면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진다. 그 말씀을 읽다가 은혜를 받은 거예요, 이 사람이. 그는 믿음의 눈이 열려가지고 바울처럼 아, 나의 질병이 주님이 머무는 족한 은혜로 어? 온전하게 해주시려고 하는구나 하고 이렇게 믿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후부터는 사람이 변하게 됐어요. 어떤 사람을 만나도 아주 천사 같은 모습으로 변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감사하면서 가장 행복한 사람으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사는 사람은 항상 감사를 제조하는 사람일 것입니다. 그 말콤 엑스라는 흑인이 있었어요. 그는 젊어서 <clears throat> 자기가 흑인인 것을 매우 비관했대요. 거울을 봐서 자기가 흑인이면 그냥 자기를 막 싫어하는 거예요. 왜 내가 흑인인가? 막 세제로 그냥 검은 피부를 하루 종일 막 닦아보기도 했어요. 자기 처지를 비관해서 문을 다 잠그고 그냥 집안에 들어앉아가지고 그냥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예수님의 대속의 십자가 은혜를 깨달은 거예요. 아, 내가 예수님이 나의, 나를 위해서 몸까지도 버릴 만큼 하나님은 나를 귀하게 여기셨구나. 그걸 깨달았어요. 그래가지고 야, 나는 무한정한 갑으로 사신 사람이었구나. 자기를 새로우게 된 거예요. 그리고서 아, 나에게는 하나님의 큰 사랑이 있구나. 이러한 존재를 신앙인으로 본 거예요. 그때 그가 변화되어서 고백한 말이 무엇이냐면 Black is beautiful. 이건 무슨 냐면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검은 피부도 아름답다. 검은 것도 아름답다. 이걸로 이렇게 신앙의 눈을 바꿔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 그때부터 막 어깨 날개를 단 듯이 막 훨훨 날아다니면서 살아가면서 자신의 그 생각을 글로 써가지고 베스트셀러 작가가 됐어요. 그 말, 말콤 엑스가 그 신앙의 눈으로 밝은 생각으로 밝은 마음으로 책을 써서 내놓으니까 그 소망을 잃고 살아가던 수많은 흑인들이 그 책을 보고서 막 희망을 찾은 거예요. 그리고 그 책을 통해서 예수를 만나서 넘치는 은혜에 감사하는 복된 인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눈을 가지면 희망과 감사가 넘치는 거예요.
아멘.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 우울증, 그냥 그 불행, 불만, 그 슬픔에서 진리의 말씀이 임할 때에 자유롭게 됐어요. 그 수탉이 물을 먹을 때 보면은 그릇 속에 물을 주둥이로 이렇게 물었다가 고개를 이렇게 젖히면서 어, 삼키는 것입니다. 이런 닭의 물 먹는 모습을 보던 한 인도주의자가 아우 저렇게 고개를 내렸다 올렸다 하면 굉장히 힘들 거야 하고 혀를 척척 찼어요. 그러나 옆에 듣고 있던 현실주의자가 아, 목구멍이 포도청인데 다 먹고 살자면 할 수 없지. 목에 안, 안 들면 그나마 그 물도 못 먹을 테니까. 그러니까 세 번째 있던 그리스도인이 말하기를 저 수탉은 한 모금 물을 마실 때마다 하늘을 쳐다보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라네. <laughs> 그렇게 말한 거예요. 믿음의 눈으로 감사를 제조하는 거예요.
아멘.
이 세상은 다 그런 거예요. 어떻게 보느냐. 그게 따라 틀린 거예요. 그 공산국에서 활동하던 어느 목사님이 있었는데 끌려간 거예요. 공산당원들이 막 고문을 하면 막 할수록 목사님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연발하는 거예요. 화가 난 두목이 아 무엇이 감사하냐 물어보니까 아 예수 이름으로 매를 맞고 핍박받으면 하늘의 상이 기다리고 있으니 감사하다. 이렇게 대답을 해요. 아 이놈 감옥에 가더라. 그러니까 목사님이 더 기뻐하는 거예요. 아 조용한 골방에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게 됐으니 더 감사하다. 어? 에이 이놈 죽여라. 그러니까 목사가 또 더 감사하는 거예요. 예수 믿다가 순교하는 것은 더 큰 영광이고 큰 상을 받게 될 것이니 더 감사하다. 그러니까 그들은 때리지도 못하고 옥에 가두지도 못하고 죽이지도 못하고 결국 어떻게 했냐? 돌려보냈어. <laughs> 믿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거예요.
아멘.
믿음의 눈을 가지면 세상이 감당 못해요.
아멘.
이 믿음이 이렇게 위대한 거예요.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 했어요.
아멘.
예수님이 그 말씀이에요. 그런데요, 믿음의 눈이 없으면요 행복도 불행하게 되는 거예요.
주여.
미국의 기업가 하워드 휴즈라는 분은 영화사, 방송국, 항공회사, 호텔, 도박장 등 오십 개 업체를 가진 큰 부자였어요. 근데 그가 사십오 세 때에 대인 기피증에 걸렸어요. 사람들 절대 만나지 않고 혼자 지냈어요. 왜? 병균이 두려워서 집에서 무균실을 만들어 놓고 거기서 살았어요. 그리고 음식도 독이 있을까봐 걱정이 돼서 치킨 스프만 먹으며 생활했어요. 이발사가 자기 머리를 하다가 혹시 면도기나 가위로 자기를 찔러 죽일까봐 겁이 나서 이발도 못했어요. 손톱과 발톱도 역시 길, 자르지 않아서 늘 길었습니다.
그는 또 계열사 사장들을 만날 때도 걱정이 돼가지고 전화나 인터폰으로 서로 지시하고 회사를 운영했어요. 근데 결국 영양실조에 걸린 거예요, 이 사람이. 그래가지고 그분이 나중에 비행기를 타고 여행을 하다가 죽었는데, 죽을 때 그가 남긴 말이 뭐냐면 nothing, nothing, nothing이야. 헛되다, 헛되다, 다 헛되다. 그 큰 부자가 그 말을 외치며 죽었다는 거예요. 엄청난 부를 가졌던 그였지만 죽을 때는 그 어느 것 하나 갖고 갈 수가 없이 어두고 캄캄한 지옥을 향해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신앙이 없으니까 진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불행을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신앙의 진리가 있으면 막을 수 있잖아요. 거짓말을 우리가 속지 않잖아요. 진리가 있다면. 여러분, 우리가 성도는 신앙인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감사를 제조하면서 행복한 삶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